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스페인에서는 십일월 일일이 Día de Todos los Santos예요. 그때는 스페인 사람들이 꽃을 가지고 조상의 묘지에 가요. 여러분이 사는 곳에도 비슷한 날이 있어요? 오늘 저는 한국의 장례식과 스페인의 장례식 사이의 차이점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한국에서는 장례식에 갈 때 조의금을 내는데 스페인에서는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아마 고인의 유족들은 다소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스페인에서는 가끔 고인을 위해 꽃을 사요. 꽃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지만 사람들은 어두운 색깔의 옷을 입어야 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고인의 가족이 흰 옷을 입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장례식에 가면 식사를 하는데 보통 스페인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한국과 스페인은 장례식 문화에 조금 차이가 있지만 공통점도 있어요. 바로 고인의 가족들이 밤을 새워 빈소를 지키는 점이에요. 한국과 스페인 사이의 문화 차이에 대해 더 알고 있어요? 두 문화 사이의 공통점을 더 알고 있나요? 그럼 좋은 주말을 보내세요. 장례식, 장례식, 조의금, 조의금, 조심하다, 조심하다, 고인, 고인, 빈소, 빈소. Expresiones. 좋은 주말 보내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이에요, 이에요. 저 개의 이름은 산토스예요. 나는 스무 살이에요. 아니에요. 많은 한국 사람들이 아니에요와 아니에요 사이에서 헷갈려 해요. 하지만 아니에요가 맞는 표현이에요. 저는 도둑이 아니에요. 더 드세요. 아니에요. 이미 많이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스페인에서는 십일월 일일이 Día de Todos los Santos예요. 그때는 스페인 사람들이 꽃을 가지고 조상의 묘지에 가요. 여러분이 사는 곳에도 비슷한 날이 있어요? 오늘 저는 한국의 장례식과 스페인의 장례식 사이의 차이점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한국에서는 장례식에 갈 때 조의금을 내는데 스페인에서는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아마 고인의 유족들은 다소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스페인에서는 가끔 고인을 위해 꽃을 사요. 꽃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지만 사람들은 어두운 색깔의 옷을 입어야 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고인의 가족이 흰 옷을 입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장례식에 가면 식사를 하는데 보통 스페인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한국과 스페인은 장례식 문화에 조금 차이가 있지만 공통점도 있어요. 바로 고인의 가족들이 밤을 새워 빈소를 지키는 점이에요. 한국과 스페인 사이의 문화 차이에 대해 더 알고 있어요? 두 문화 사이의 공통점을 더 알고 있나요? 그럼 좋은 주말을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스페인에서는 십일월 일일이 Día de Todos los Santos예요. 그때는 스페인 사람들이 꽃을 가지고 조상의 묘지에 가요. 여러분이 사는 곳에도 비슷한 날이 있어요? 오늘 저는 한국의 장례식과 스페인의 장례식 사이의 차이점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한국에서는 장례식에 갈 때 조의금을 내는데 스페인에서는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아마 고인의 유족들은 다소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스페인에서는 가끔 고인을 위해 꽃을 사요. 꽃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지만 사람들은 어두운 색의 옷을 입어야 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고인의 가족이 흰 옷을 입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장례식에 가면 식사를 하는데 보통 스페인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한국과 스페인은 장례식 문화에 조금 차이가 있지만 공통점도 있어요. 바로 고인의 가족들이 밤을 새워 빈소를 지키는 점이에요. 한국과 스페인 사이의 문화 차이에 대해 더 알고 있어요? 두 문화 사이의 공통점을 더 알고 있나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장례식, 장례식, 조의금, 조의금, 조심하다, 조심하다, 고인, 고인, 빈소, 빈소. 좋은 주말 보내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스페인에서는 십일월 일일이 Día de Todos los Santos예요. 그때는 스페인 사람들이 꽃을 가지고 조상의 묘지에 가요. 여러분이 사는 곳에도 비슷한 날이 있어요? 오늘 저는 한국의 장례식과 스페인의 장례식 사이의 차이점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한국에서는 장례식에 갈 때 조의금을 내는데 스페인에서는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아마 고인의 유족들은 다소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스페인에서는 가끔 고인을 위해 꽃을 사요. 꽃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지만 사람들은 어두운 색의 옷을 입어야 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고인의 가족이 흰 옷을 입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장례식에 가면 식사를 하는데 보통 스페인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한국과 스페인은 장례식 문화에 조금 차이가 있지만 공통점도 있어요. 바로 고인의 가족들이 밤을 새워 빈소를 지키는 점이에요. 한국과 스페인 사이의 문화 차이에 대해 더 알고 있어요? 두 문화 사이의 공통점을 더 알고 있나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